세상에 나가는 아들에게 인생의 필수 비타민 감사. 아들아, 천사는 못하는 오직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. 천사들에게는 고난이라는 게 없으니 눈물 속에서 드리는 감사를 할 수는 없을 테지. 그렇게 생각하니 하나님께서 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지, 그리고 그 자유의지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조금은 더 알게 된 것 같았다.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하신 성경 말씀은 명령이지 권고사항이나 참고사항이 아니란다. 감사를 할 만할 때에 자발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항상 늘 하라고 명령을 내리셨다니 참으로 연약한 인간의 감정을 전혀 배려하지 못하는 신의 지나친 요구처럼 느껴지지 않니? 그런데 신기하게도 아무런 감사의 조건이 없는 가운데서라도 굳이 감사할 이유를 찾아내었을 때 마음 깊은 곳에서 왠지 모를 기쁨이 솟아나서 오늘 나를 짓누르고 힘들게 하는 것들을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. 결국 감사하라는 명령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엎드려 절이라도 받으려고 의도하신 것이 아니라 감사야말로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 비타민과 같은 요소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었단다. 매일 하루 한 가지씩이라도 감사한 일을 찾는 습관을 가져보거라. 살면서 힘이 들어 움츠려들고 너만의 동굴 속에 숨고 싶을 때 감사를 발견하는 순간 새로운 기쁨과 희망이 다시 시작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야.